재혼을 앞둔 아빠는 안 하던 짓을 하기 시작했어. 꼭두 새벽부터 단둘이 여행을 가자고 하더니 도착해서는 느리게 가는 편지까지 쓰자는 거야. 열다섯인 주인공은 연애에 푹 빠져 이상해진 아빠가 짜증나기만 했어. 편지에 불만을 꾹꾹 눌러 담았었고 우편함에 넣었지. 그런데 이 주 뒤 답장이 온 거야. 주인공과 이름이 같은 초등학생이 보낸 거였어. 이상한 점은 지금이 이천십육 년인데 편지를 쓴 아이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살고 있다는 것. 처음에는 누군가 장난을 친다고 생각했지만 이번에 편지를 통해 믿을 수 있게 됐어. 주인공은 미래에 벌어질 사건들을 예언가처럼 알려주기도 하고 학력고사 문제와 정답도 보내줬지. 연도를 잘못 보내는 바람에 원망 섞인 답장을 받았지만 말이야. 그 사이 알게 된 건 주인공은 이 주 간격으로 편지를 받는데 과거에 사는 아이는 이 년이 지나야 편지를 받는다는 것. 주인공이 계속 중학생일 동안 그 애는 초등학생에서 중학생, 중학생에서 고등학생이 됐어. 주인공은 편지에 고민 하나를 털어놓았지. 어느덧 스무 살이 된 그 애로부터 제안이 왔어. 과거에서 엄마를 찾는다니. 주인공은 로또 당첨 번호 하나를 알려주기로 하고 아빠의 생년월일과 이름, 다녔던 대학교를 적어보냈어. 아빠가 만나는 여자 중 한 명이 엄마이지 않을까 싶었거든. 그리고 친구는 마침내 대학생 시절의 주인공 아빠를 발견하는데.